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4월 16일 수요일 개발자 노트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개발자 노트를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이번 개발자 노트의 메인은 각성 흑룡 네이저 레이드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먼저 각성 흑룡 레이드는 일반 기준 7.8만의 항마력이 입장 항마력이 되겠으며 영웅 기준 8.8만으로 굉장히 높게 설정이 되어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레이드 자체는 최소 3인에서 최대 6인으로 진행되며 각 phase별 부활 횟수는 공격대별 1phase 6회, 2phase 4회, 3phase 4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각성 흑룡 레이드 항마가 사실 7.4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높게 나와서 조금 놀라긴 했습니다. 확인을 해보니 무기 15강에서 악세 보조장비 12에서 13강, 마법부여 및 오라, 칭호 creature는 최소 컷인 패키지 오라 및 칭호, 칼릭스 creature 기준으로 티어 성장을 엘리트 장비 5tier로 착용, 무기는 7tier에 악세 보장 방어구는 전부 6tier, 돌파를 14에서 15 돌파까지 갔었을 때 7.8만이라는 항마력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본인 스펙에 맞춰서 7.8만이라는 항마력을 찍을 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성 흑룡 네이저 레이드는 제독 블랙과 용족, 그리고 지젤 박사 및 개조된 부하들이 나오는 레이드이며 총 3phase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1phase는 블랙과 지젤의 부하들이 메인이 되며 2phase부터 블랙과 지젤의 전투가 있다고 합니다. 아마 2phase는 제독 블랙과 지젤이 기본적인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 3phase에서 각성 네이저 및 지젤이 기계 등을 타고 나와서 상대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레이드는 두 개의 파티가 던전 등을 클리어할 시 상대 파티 공략에 큰 도움을 주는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번 블랙 레이드처럼 몬스터의 강화가 일부 던전 클리어 시 해제되거나 맵의 낙하물이 사라지는 등의 방향성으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 각 phase의 상황판은 다음과 같습니다. 방금 본 상황판과 같이 레이드의 지원 요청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호출은 데이빗, 니베르, 리아의 금강 세 가지로 이루어지며 상황에 맞춰서 클릭을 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빗의 경우에는 적의 HP를 감소시키며 니베르는 장막 게이지를 일부 파괴시킬 수 있습니다. 리아의 경우에는 보호막 및 디버프 제거가 있으며 디버프 제거가 있는 걸 보면 블랙 레이드의 소실 스택이 유지되거나 그 외 상태 이상 공격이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각 버프를 사용하는 경우에 300초, 즉 5분의 쿨 타임 대기 시간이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OK비전 시스템입니다. 아마 PC 던파를 해보신 분들은 이미 아실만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한 개 파티가 일부 던전을 클리어하는 경우 다른 파티의 맵에 메리트를 줄 때 발생이 되며 화면에 기믹이 수행됐음을 알려주는 모습입니다. 다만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화면이 가려질 수가 있겠죠. 따라서 OK 비전 노출을 별도로 끌 수 있는 탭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OK 비전을 끄는 경우에는 다른 파티가 기믹을 수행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옥랑이라는 NPC가 채팅창에 계속해서 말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바일 유저들을 위해 좀 만들어 놓은 기능이 아닌가 싶은데 이런 거는 굉장히 잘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레이드 보상입니다. 먼저 각성 흑룡 레이드는 상당히 높은 항마력을 요구하는 만큼 장비 파밍의 보조 역할로 만든 던전이라고 하는데요. 7tier 엘리트 장비의 완제품 드랍 확률 역시도 일반 흑룡 레이드와 동일한 확률로 등장이 될 예정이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7tier 엘리트를 제작하는 재료가 추가로 나올 줄 알았는데 길고 긴 인내의 시간 등 레이드 전용 엘리트 액세서리의 완제품 제작 재료 역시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다만 레이드를 클리어 시 나오는 다차원 큐브 조각 등이 모험단 귀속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또한 신규 마법부여 카드가 10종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도 사실 10개까지나 나올 줄은 몰랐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일단 special coin shop의 데미지, 추가 데미지 선택 보주가 사라졌고 무기 카드 값이 굉장히 지금 저렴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무기와 관련된 마법부여 종결 카드 하나는 일단 나오지 않을까 싶으며 초고스펙 저격으로 액세서리 카드까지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하더라고요. 일단 획득 보상은 다음 화면과 같습니다. 개인 보상은 생각보다 썩 맛이 좋다라고까지는 생각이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 레이드의 꽃이 하나가 있죠. 바로 레이드 경매입니다. 오즈마 때와 동일한 방식의 레이드 경매로 진행이 된다 생각하시면 되겠으며, 레이드 종료 시 경매 탭이 별도로 나오게 되며 물품은 각각 테라 전용과 골드 전용으로 나눠질 예정입니다. 원하는 물품이 있으면 즉시 입찰을 클릭해서 가장 마지막으로 입찰한 사람의 1.05배의 가격으로 추가 입찰을 해주거나 혹은 한 번에 가격을 올리고 싶은 경우에 현재 입찰가의 금액을 입력해 입찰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입찰을 하고 나서 일정 시간 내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는 경우 최고가 입찰자가 물품을 받게 되는 시스템이며, 해당 금액의 수수료를 제외하고 남은 공대원에게 재화가 N빵이 되어서 나눠지게 됩니다. 레이드 경매의 주요 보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거래가 가능한 65레벨 5tier 엘리트 선택 상자가 있습니다. 또한 6에서 7tier epic 장비 선택 상자가 있으며 신규 카드 그리고 거래 가능한 연마석까지 레이드 경매로 나올 예정이라고 하오니 참고하시면 되겠으며, 그 외에도 위에 보시는 화면처럼 다차원 큐브 조각이라든가 라이언 코코스 등 성장 재화 역시도 레이드 경매로 나올 예정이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경매를 통해서 명예보상 역시도 수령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무기 아바타의 룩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 시점에서 무기 아바타의 공격 모션은 아직 나오지 않았으며, 다만 오즈마 레이드에서도 공격 모션이 추가적으로 있는 걸 봐서 이번 무기들 역시도 공격 모션이 추가적으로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또한 천계의 공포라는 흑룡 레이드 전용 보상 칭호가 나올 예정입니다. 일단 설명으로 봐서는 흑룡 레이드와 각성 흑룡 네이저 레이드에서만 특별 연출이 나오는 칭호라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laughs> 굉장히 좀 이쁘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그 외 컨텐츠에서도 좀 이런 모습들이 나오면 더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마지막으로 4월 24일 목요일부터 장비 변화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번 장비 변환 역시 달차큐 100개를 소모하며 기존보다 변환 횟수가 늘어나 변환 횟수를 최대 50회까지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기존과 다르게 2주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4주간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하오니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노파심에 강조드리자면 장비 변환은 원하는 무기 한 종을 변환으로 얻을 확률이 약 0.7%예요. 또한 방어구의 경우에는 3.4% 정도이며 액세서리와 보장의 경우에는 원하는 것을 먹을 확률이 약 10% 정도 되기 때문에 본인의 다차큐 개수에 맞춰서 효율적으로 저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개발자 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각성 흑룡 네이저라는 맛있는 주제가 나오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많이 기다리던 개발자 노트였는데요. 다만 밸런스 패치 역시 던파 모바일이 엔드 컨텐츠를 낼 때 자주 진행을 하곤 했었는데 개발자 노트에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은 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다만 기존에도 밸런스 패치를 개발자 노트에서 언급한 적이 사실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신규 컨텐츠에 맞춰서 밸패가 한번 진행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기본적으로 최신 캐릭터들과 밑에 깔려있는 캐릭터들 차이가 많이 벌어진 지금으로서는 한 번쯤 밸런스 패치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아무쪼록 4월 24일 출시되는 각성 흑룡 레이드 역시도 한번 맛있게 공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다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